토스트캠은 성능은 파워풀합니다. 기능은 다양합니다. 무엇보다 쉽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소프트웨어 기업 엔에이치엔 엔터테인먼트가 만든 토스트캠의 설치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매뉴얼입니다. 꼭 한번 읽어보세요. 토스트캠 사용법이 잘 정리되어 있어요. 이백만 화소의 full HD 고화질의 토스트캠 카메라입니다. Made in Korea 제품이죠. 카메라 화각은 무려 백삼십오 도. 넓고 시원한 광각 렌즈가 장착되어 있어 토스트캠 카메라 한 대면 보통의 씨씨티비 카메라 세 대를 커버합니다. 카메라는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유에스비 전원 케이블입니다. 휴대폰을 충전하듯이 케이블의 한쪽은 컴퓨터의 유에스비 단자 또는 전원 플러그에 연결하세요. 그리고 다른 쪽은 카메라에 연결하면 됩니다. 케이블 길이는 삼 미터이니 충분하겠죠? 휴대폰 충전 케이블과 동일하기 때문에 안 쓰는 휴대폰 케이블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벽에 카메라를 고정하시겠다고요? 이 동그란 부속품을 사용하여 카메라를 벽에 고정시켜보세요. 나사못을 이용하여 쉽게 벽에 붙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토스트캠을 설치해볼까요? 전원 콘센트에 플러그를 꽂아 케이블을 연결했습니다. 반대쪽은 카메라에 연결하였고요. 그리고 원하는 위치에 올려놓습니다. 이것으로 토스트캠 설치 끝! 간단하죠? 벽 또는 천장에 카메라를 설치하시겠다고요? 여기는 카페입니다. 먼저 카메라를 장착할 위치를 정해야 하겠죠? 그리고 나사못을 박아 토스트캠 거치대를 붙입니다. 전원에서 카메라까지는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해야 합니다. 부족하다면 유에스비 연장 케이블을 구매해 연결하세요. 비싸지 않습니다. 유에스비 케이블이 보기 싫으시면 몰딩으로 깔끔하게 선처리를 하세요. 토스트캠은 전기공사를 하지 않아도 유에스비 케이블만으로 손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